최악의 숫자 원달러 환율이라, 아이엠에프보다 더한 위기라. 굉장히 섬뜩섬뜩한 이야기죠. 그런데 지금 그 섬뜩섬뜩한 이야기가 우리 현실에 다가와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면요, 역대급 중에 세 번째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천구백육십이 원까지 올라갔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천구 년 삼월 이일에 천오백칠십 점 삼 원까지 올라갔거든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천사백오십육 점 사 원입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죠. 일 차적으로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굉장한 혼란기입니다. 정치적 혼란이 사회적 혼란이 됐고요. 조만간 경제적 혼란으로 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환율이 천사백오십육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위험한 거죠. 문제는 과거의 정치적 혼란 때도 이랬느냐? 과거의 정치적 혼란 때는 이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는요, 오르긴 올랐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탄핵 때 천백칠십삼 원에서 천백팔십육 점 오 원까지 일 점 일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예, 천백육십칠 원에서 천이백십일 점 구 원 삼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 대통령 탄핵 때 이제 시작인데 벌써 삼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정치적 혼란이 확실히 말입니다. 사회적 혼란으로 발전이 돼서 이게 경제적 혼란으로 갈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위기감이 굉장히 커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보다 더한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은요. 기본적으로 아이엠에프 때는요. 세계 경제가 좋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 세계 경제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맞았지만 극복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수출해서 엄청난 수출로 예, 위기를 빨리 조기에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됐었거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요, 여러분 미국에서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졌지만 중국의 경제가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지나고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기는 사실 우리가 글로벌 금융위기 금융위기 하지만 서민계층이나 중산층은 사실 느끼지도 못하고 지나갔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지금. 지금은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나 혹은 글로벌 금융위기 때나 혹은 코로나 팬데믹 때나 이 세 가지를 다 합친 위기가 지금 한꺼번에 와 있습니다. 한꺼번에. 복합위기라고 하잖아요. 퍼펙트 스톰. 지금 그렇습니다. 세계 정세는 미국 빼놓고 경제가 다 안 좋습니다. 그런데 미국만 계속 나홀로 경제가 좋아진다. 이거 장담할 수 없습니다. 중국은 디플레이션에 빠졌고요. 유럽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미국만 잘 나가는데 미국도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까지 있을 정도로 계속해서 미국은 돈 풀어서 경제를 살려갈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조차도 무너질 수밖에 없지요. 게다가 국내적으로는 어때요? 국내적으로는. 국내적으로는요. 정치적 혼란이 있기 전에 벌써 말입니다. 십 분기 연속이 십 분기 연속. 전년 대비해서 소매 판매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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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를 십 분기 연속 기록했습니다. 내수가 완전히 망가졌다는 이야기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비상계엄 사태 후에 탄핵의 후폭풍, 정치적 혼란이 사회적 혼란으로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예, 내수가 완전히 폭삭 무너질 수도 있어요. 예, 저는 뭐 선결제니 이런 말도 안 되는 하나의 쇼를 가지고 마치 서민들이 살아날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 말 자체도 웃기고요. 분명한 것은요, 인기 상권에 사람이 안 오고 골목 상권은 예, 지금 예, 판판이 무너지고 있는 추세예요. 지역 상권은 장사 안 된다고 아우성입니다. 이러면 국내외적으로 위기에 몰린 상태예요. 여기에 리더십도 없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도 리더십이 있었고요. 예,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경제를 풀어나갈 수 있었거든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우리 금모으기 운동 기억나시잖아요. 예, 그리고 예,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job shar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Job sharing을 아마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임금을 낮춰서 어떻게 하든 일자리를 버티게 만들었던 거, 그런 게 있었어요. 지금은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이렇게 말입니다. 황야에 나홀로 서 있는 것처럼 지금 굉장합니다. 현재 폭풍이 불고 있는데 이제 그 폭풍이 태풍으로 바뀔 요량이거든요. 실제로 말입니다. 폭풍이 불고 있는 거 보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머징 마켓에서 대한민국의 통화가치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지금 이머징 마켓 통화지수는 마이너스 구 점 칠 퍼센트예요. 전부 다 좋지 않아요? 근데 대한민국은 십 퍼센트예요. 이머징 마켓의 평균보다 아래라는 거잖아요. 예, 브라질의 레알화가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예, 헤알, 헤알화죠. 인도의 루피아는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멕시코의 페소화도 십팔 점 삼 퍼센트고요. 인도의 루피아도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 대한민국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우리 선진국이라며요. 선진국인데 선진국 화폐의 대접을 못 받고 이머징 마켓의 평균 통화지수 마이너스 구 점 칠 퍼센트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십 퍼센트까지. 그만큼 외국인들이요, 대한민국을 위기로 보는 거예요. 예, 쉽게 말하면 원화를 안 사는 거예요. 원화를 쉽게 예, 종이조각 취급하는 겁니다. 원화를 잘 눈에 안 띄게 만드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조차도 원화는 잘 안 보잖아요. 달러를 자꾸 살라고 하고 엔화를 살려고 하잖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러 팔아서 엔화 산다예요. 달러 팔아서 엔화 산다. 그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거든요. 그만큼 대한민국을 외부에서 보기에 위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통화가치가 예, 줄줄이 떨어지는 겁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외국인들이 통화가치가 떨어지니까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많이 도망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십이월 현재까지, 이십사 일 현재까지 말입니다. 적어도 이십일조 원이 도망갔습니다. 작년 시월, 예, 시월부터 올 칠월까지 삼십일조 팔천백칠십억 원이 들어왔는데 지금 무려 말입니다. 오 개월도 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이십일조가 도망갔으니 문제가 심각하죠. 더 많이 빠질까 봐 겁나죠.
그 와중에 여러분 내수는요. 내수는 지금 환율이 올라가니까 더 꼬꾸라질 판이에요. 환율이 십 퍼센트 상승을 하면요. 소비자 물가는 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올라가고요. 설비 투자는 칠 퍼센트 떨어지고요. 민간 소비도 영 점 사 퍼센트, 지디피도 영 점 일 퍼센트 지금 떨어질 겁니다. 그런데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십 퍼센트만 지금 올라갔냐고요? 아니잖아요. 예, 떨어진 수치가 그만큼 올라간 거고 달러 대비해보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 시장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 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만큼 말입니다. 국내외적으로 지금 심각한 위기 국면에 몰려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큰 문제는요, 이겁니다. 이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공약 말입니다. 미국의 모든 수입품에 십 내지 이십 퍼센트 매기겠다. 중국산 제품엔 육십 퍼센트 매기겠다. 이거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도 하기 전에 벌써 말입니다. 중국산에 대해서는 기존의 관세에다가 플러스 십 퍼센트를 더 매기고요. 또 관세 육십 퍼센트를 지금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멕시코나 캐나다에는 이십오 퍼센트 보편관세를 매기겠다 이미 공언을 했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은 수출 중심의 국가입니다. 수출을 하고 싶어도 수출을 그만큼 못할 수가 있고요. 중국에 대한 제품의 관세까지 육십 퍼센트까지 매기면 대한민국의 중국 수출도 줄어들고 미국 수출도 줄어들고 동남아 수출도 줄어들 겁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에 대해서도 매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유럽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게 아직까지 다가오지 않은, 예, 이게 블랙스완이라고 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예기치 못한 위기, 그 위기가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까지 야당에서는 탄핵하겠다고 이미 선언한 상태예요. 지금은 약간 보류했지만 탄핵을 선언하자마자 여러분 보세요. 원달러 환율이 지금 치솟잖아요. 리더십이 없어지는 거니까. 천사백오십구 점 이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엔디에프라고 해서 역외 차액 결제 선물환 시장에서 천사백오십구 점 이 원. 이거 말입니다. 천사백오십구 점 이 원이 아니라 천오백 원, 천육백 원까지도 올라가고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지금 시장에서 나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의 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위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사 년, 천구백구십오 년 멕시코의 외환위기 기억나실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릴 때 그 타격을 받아서 멕시코의 외환위기가 터졌고, 구십사 년, 구십오 년 미국의 데, 멕시코의 데킬라 위기란 이름으로 전 세계에 알려졌었습니다. 그 데킬라 위기가 태국을 거쳐서 대한민국까지 오는데 불과 이 년도 채 안 걸렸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달에 대한민국에 도착을 했잖아요. 지금 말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는 상태, 세계 경제는 지금 미국 빼놓고는 침체하는 상태, 여기에 이자 폭탄의 내수 위축까지 지금 몰려있을 만한 것은 다 몰려있습니다. 여기에 퍼펙트 스톰이라고 이야기하는 복합위기, 저는 터지는 그 시간 문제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예, 상황이 심각합니다. 여기에다가 정치적 위기까지 더하면 대한민국은 정말로 심각한 상황을 맞을 수도 있다. 저는 그 생각도 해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절대 시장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요즘 시장 가볍게 보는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로 갈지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더 위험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만큼 환율은요, 대한민국의 경제 상태, 또 정치 어떤 상태, 또 사회 상태, 대한민국을 규정지을 수 있는 상징적인 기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요. 천사백오십 원이 아니라 천사백육십 원, 칠십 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그러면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한 위기가 터지지 않을까요? 저는 더한 위기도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세계적인 상황이 굉장히 좋았지만 지금은 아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중국 경제도 좋았고 미국 경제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중국 경제는 무너지고 있는 상태고 미국 경제는 거품이 계속 쌓이고 있는 상태예요. 내수는 또 어떻습니까? 완전히 망해가고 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저는 외국인들이 탈출하잖아요. 그 탈출은요, 어쩌면 대한민국의 위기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정치적 혼란도 큰 몫을 차지할 거예요. 서로 대통령이 되겠다고 난리를 치는 권력의 욕심, 그 욕심이 대한민국을 주저앉힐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만큼 지금 상황이 너무너무 어렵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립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 현실이 우리에게는 예, 진짜 현재가 되어버렸으니까 더 심각하다 이런 생각이 들죠. 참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럴 정도로 마음이 아픕니다.